환경 영웅 탐험대.
하유. 요즘 젊은이들이 환경을 지킬줄도 몰라. 이러다 내 지구가 망할지도 몰라.
긴급 속보입니다. 현재 무심코 던진 쓰레기들로 인하여 지구 환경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한 기업과 사회가 무너지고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김소담 기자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현장에 나와 있는 소담 기자입니다. 현재 밖은 무심코 던지는 쓰레기들로 가득하며 쓰레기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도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은 줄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학교 현장으로 나와 있는 김소담 기자입니다. 이곳은 환경이 파괴되어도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모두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학생 한 명을 인터뷰해보겠습니다. 현재 마스크를 쓰고 수업을 듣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정말 수업 듣기가 힘들고 왜 다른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로 저희가 고통을 받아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처럼 환경이 파괴되어 학생들은 어쩔 수 없이 모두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에이, 설마 지구가 파괴되겠어?
안 되겠어. 내 지구를 지켜야겠어.
쓰레기를 버릴 땐 분리수거해요. 안 쓰는 코드는 뽑아요. 쇼핑할 때는 장바구니를 사용해요.
이렇게 환경을 지키는 우리는
환경영웅 탐험대
화이팅! 화이팅!
환경 영웅 탐험대입니다.
학생들이 모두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답 태양스시.
어.
선생님들이 준비해 주실 거는 떡볶이랑 게임들?
어, 맛있다.
게임들, 게임.
빼빼로
정도.
먹으러 왔어요. 먹으러 왔어요.
퀴즈,
퀴즈. 여기서 깜짝 퀴즈. ESG 중에 이가 뭘까요?
저요! 환경.
S는?
사회.
사회! 마지막 G!
집에.
오! 음. 잘한다. 와, 진짜 알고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박수! 환경 영웅 탐험대 하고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네, 마지막이니까 힘차게 해주세요.
네. 환경 영웅 탐험대 화이팅!
보람테레비.